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도의 항공사 인디고 항공의 보잉 칠팔칠 구를 타고 인도 델리에서 방콕까지 다녀온 후기를 보여드릴게요. 지난번 업로드했었던 오백삼십일 석 칠칠칠 이스탄불 델리 후속 구간이고요. 저는 지난번에 이걸 타려다가 난생 처음으로 항공기를 놓쳤던 그 항공편이에요. 이번에 다시 탔습니다. 이번 여정은 환승편이기 때문에 비행기 내리자마자 환승 보안검사 받고 올라왔고요. 델리에서 이 항공편으로 출발하시는 분들은 삼 터미널로 오시면 됩니다. 델리 국제선이 전부 여기서 출발해요. 저는 일찍 들어갈 수 있는 Fast Forward라는 걸 이번에도 구매를 했고요. 이게 우선 탑승이 가능해서 빨리 들어가가지고 깔끔한 항공기를 찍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저는 어쩌다 보니까 현재 세 개 항공동맹체 tier를 다 가지고 있어요. 다 우선 탑승이 돼서 이코노미 같은 거 탈 때는 영상 찍는데 상당히 유리합니다. 삼 대 동맹체에다가 그 티웨이도 플래티넘이 있어서 우선 탑승이 가능하고요. 제주항공도 실버 플러스로 우선 탑승이 가능합니다. 승객분들이 좀 덜 있을 때 찍어야 민폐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삼 대 동맹체 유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인디고의 Fast Forward를 사시면 델리에서는 이렇게 보안검색장까지 에스코트를 해줘요. 한 오륙천 원 정도인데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이 장면은 지난번에 놓쳤을 때 영상이라서 피티에스디 오네요. 인도의 빡센 보안검사, 이렇게 전자기기는 다 빼야 됩니다. 그리고 라이터는 뺏겨요. 이걸 빠르게 마치고 면세구역으로 들어왔고요. 지난번 영상에서 삽질을 너무 해서 델리공항 이제 어디에 뭐가 있는지 다 파악이 됐기 때문에 능숙하게 이 층 푸드코트에 있는 너구리그릴에 잠시 들리고요. 라운지 간단하게 들러보겠습니다. 엔캄 라운지 피피카드로 이용했고요. 여긴 두 시간의 시간 제한이 있네요. 내부는 그럴듯해 보이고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음식 같은 경우는 인도 음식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뭔가 굉장히 분주해 보입니다. 저건 전병 같은 건가 봐요. 그리고 에그 스테이션. 다른 음식들은 사실 아침 시간대라 특색 있는 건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 아, 그리고 인도 음식 기내식으로 줄 때는 맛있게 먹는데 막상 퍼먹으려니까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마실 것만 가져왔습니다. 킹피셔 맥주. 아, 킹피셔가 항공사도 가지고 있었던 인도 맥주 메이커예요. 비행기를 오늘도 놓치면 두 번 망하는 거기 때문에 빠르게 게이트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인디고 항공의 보잉 칠팔칠 구가 보입니다. 칠 년 된 항공기고요. 이건 사실 인디고의 항공기는 아니에요. 노르웨이의 대표적인 저비용 항공사 놀스의 항공기입니다. Wet lease라고 이것도 임대해온 거예요. 인디고 운항이지만 조종사와 일부 승무원만 놀스 소속으로 다니고 있고요. 제가 탔을 땐 델리 방콕 구간을 운영을 했었는데 현재는 뭄바이와 암스테르담 구간을 운항 중입니다.
인디고도 저비용 항공사지만 어, 약간 에어프레미아 느낌으로다가 대형기로 대륙간 이동을 하고 있어요. 참고로 항공사 규모는 당연히 에어프레미아보다 인디고가 한 오십 배 가까이 클 거예요. 이 항공기는 임대 항공기이기 때문에 노스 애틀랜틱 항공의 국적, 노르웨이 국기가 새겨져 있고요. 항공기 등록 번호도 노르웨이에서 부여받은 그대로입니다. 동체에는 인디고 로고도 있고요. 그리고 꼬리 날개에는 노스 애틀랜틱의 로고가 그려져 있는 상당한 혼종입니다. 제가 노스 애틀랜틱도 타보려고 했는데 인디고와 노스 오늘 일타 쌍피입니다. 보딩 시작 한참 전부터 게이트 앞에서 대기를 했고요. 인디고 소속 승무원들이 먼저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인디고 항공 보딩 패스 사전 구매한 것들이 우측 하단에 덕지덕지 새겨져 있어요. 보딩 순서는 존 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탑승하러 가볼게요. 오늘 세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홍콩 정도 가는 거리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항공기 놀랍게도 프리미엄 이코노미가 오십육 석 달려 있고요. 이코노미는 이백팔십이 석이 달려 있어요. 총 삼백삼십팔 석, 꽤 많습니다. 이 항공기의 원래 소유주인 노스 애틀랜틱은 이 항공기랑 똑같은 스펙으로 유럽에서 미국까지 대서양 횡단도 하고요. 유럽에서 방콕 같은 데로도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딩 패스 확인하고 자리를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들어가자마자 왼쪽 화장실이 있어야 할 자리에 좌석이 있네요. 독하다. 쭉 들어가서 제 자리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잉 칠팔칠 기본 이코노미 배열 삼삼삼 배열입니다. 제 아무리 저비용 항공사라도 칠팔칠에 삼삼삼 이상 때려박는 건 힘들어 보여요. 회색 가죽으로 되어 있는 오늘 이코노미석. 우리나라 에어프레미아도 칠팔칠 구를 쓰잖아요. 지금 보시는 이 항공기랑 에어프레미아 사호기부터 팔호기까지 모양이 같습니다. 둘 다 노르웨이전 항공이라고 지금 망해가는 항공사 출신 중고기를 들여왔습니다. 특히 에어프레미아 최근에 들여온 육칠팔호기는 간격하고 너비까지 이거랑 완전 같은 좌석입니다. 야, 후기는 하나인데 인디고랑 놀스랑 에어프레미아까지 같은 컨디션. 일타 쌍쌍쌍피네요. 오늘 제 자리는 맨 뒷자리입니다. 사십 열 창가. 이 항공기엔 기본적으로 전좌석 모니터가 달려있고요. 뭐가 띄어져 있는 거 보니까 작동은 하는 것 같습니다. 좌석 기울기는 이만큼 제껴져요. 저비용 항공사 닭장 제껴지는 게 다행입니다. 맨 뒷자리도 무리 없이 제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네요. 차례대로 노멀 상태, 약간 제낀 거, 확 제낀 거. 그러면 좌석에 얼른 앉아볼게요. 인디고, 노스 애틀랜틱, 에어프레미아 육칠팔호기. 낡은 가죽으로 되어 있는 시트, 칠팔칠의 좌우 간격 한 개상 십칠 점 일에서 십칠 점 이 인치대의 좌우 간격이고요. 사실 에어프레미아 공홈에는 좌우 십팔 인치로 되어 있는데 나중에 타게 되면 실측을 한번 해봐야 되긴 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건 장거리 이코노미 스펙이기 때문에 헤드레스트 좌우로 잘 접히는 게 달려 있고요.
좌석 앞뒤 간격, 아이폰이 가로로 왔다 갔다. 야, 좁아요. 삼십일 인치대 좌석 간격입니다. 장거리는 사실 삼십이 인치 이상이면 그냥 그럭저럭 탈만하고요. 삼십사 인치대라면 편한 정도입니다. 근데 이거는 많이 좁네요. 모니터 실행해 볼게요. 일단 영화가 있긴 있습니다. 근데 업데이트한 지는 좀 된 것 같아요. 전부 최신 영화는 아니고요. 티비쇼도 있긴 있습니다. 전국민 영어 선생님, 프렌즈. 기대했던 에어쇼는 따로 없고요. 그냥 비행 정보만 이렇게 화면에 띄워줍니다. 방콕까지 천팔백오십육 마일, 세 시간 삼십육 분 비행이네요. 모니터 밑으로는 이어폰 단자 그리고 유에스비 A 타입 충전 포트가 있어서 충전을 하면서 갈 수가 있겠네요. 칠팔칠 종특, 창문 조도 조절하는 버튼, 고무 바킹이 다 벗겨져 있습니다. 요렇게 안쪽에 물리 버튼이 숨겨져 있었네요. 세이프티 카드로 빠르게 기종 인증하고요. Norse Atlantic 인디고 보잉 칠팔칠 구, 힌디어랑 영어가 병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내용보다 광고가 더 많은 기내지. 아, 이 좌석은 사실 앞뒤 좁은 게 많이 아쉽습니다. 이 스펙으로 다섯 시간 넘게 가는 건 아무튼 고역일 것 같아요. 오늘 비행편 승객들이 다 타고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기본적으로 자리에 잘 안 앉아 있어요. 극이인 인도 사람들. 그리고 늘 인도 비행기를 타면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뭔가 시끄러운 걸 싫어하는 타입이시라면 인도 비행기는 힘들 수도 있어요. 승무원이 뭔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사전에 earplug를 준비해 왔어요. 개꿀템입니다. 노스항공 소속 남자 승무원은 이젠 익숙한 표정이네요. 근데 이런 상황은 그냥 현지 문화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내심의 한계에 봉착한 승무원이 드디어 최종 보스를 진압시켰습니다. 아, 오늘 손놈 탑승 역사상 최악의 위기. 가뜩이나 좁은 칠팔칠인데 남자 덩치 세 명이 쪼르르 앉았습니다. 제가 팔걸이는 가운데 자리한테 양보를 해줬는데, 야, 이게 팔, 털이 너무 닿더라고요. 털이. 선행편에서 샀던 인디고 담요로 방어막을 좀 쳤습니다. 사실 칠팔칠이 좌우가 좁고 뭐 칠칠칠, 삼사삼 좁고 뭐 삼삼삼이 넓고 이런 거 다 떠나서 이코노미석은 그냥 이렇게 덩치 셋이 쪼르르 앉으면 좁습니다. 옆자리가 비어가면 헤븐, 차 있으면 지옥. 이코노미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승무원이 기내 안전 시범을 보여주고 있고요. 귀마개를 뚫고 오는 전화통화. 야, 환장하겠네. 이 타이밍에 항공기가 푸시백을 합니다. 인도의 초저비용 항공사 스파이스젯이 보이네요. 매운맛. 영국 항공의 에이 삼오공도 보이고요. 아프가니스탄의 항공사 카메어도 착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카메어 저거는 언제 타볼 수 있을까요? 그 엔진이 네 개인 거 보니까 에이 삼사공이네요. 항공기가 이제 인도 델리를 출발해서 방콕으로 갑니다. 오늘 엔진음, 인도인들의 떠드는 소리와 함께 야, 요거는 좀 같이 느껴보고 싶었어요. 정말 리얼로 인도 비행기를 타고 있는 기분.
Cabin crew, please be seated uh, for departure.
아, 근데 사실 탑승 이 주 전에 에어인디아 사고가 있었어서 저도 사람인지라 이륙하기 전에 굉장히 쫄렸습니다. 오늘 이륙하다가 특이한 장면이 나오니까 그것도 한번 봐주세요. 이건 꼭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인디고 항공 보잉 칠팔칠 이륙 엔진음 갑니다.
아, 아, 이ਥੇ ਆਂਧਰਾ ਤਮਿਲਨਾਡੂ।
와, 혹시 보셨나요? 이륙하다가 덜컹. 아, 개쫄았어요 진짜. 인도인들도 깜짝 놀랐는지 뭔가 주문 같은 걸 외웁니다. 아, 다 같이 웃으면서 이러면 좀 심리적 안정이 빨리 찾아옵니다. 항공기가 순항고도로 올라왔고요. 창문 밝기를 최대로 낮추고 좀 쉬어야겠습니다. 지도가 없는 항공편 정보. 어, 우리나라 티웨이도 에어쇼까지는 아니더라도 딱 이 정도 정보만 띄워줘도 좋을 것 같아요. 아, 트리니티 항공이죠. 요정 같은 이름. 사전 주문한 기내식이 나왔습니다. 저는 치킨 샌드위치를 주문했고요. 커피도 함께 주네요. 파하디 치킨, 뭔가 인도향이 듬뿍 묻어있을 것 같은 그런 이름이고요. 참치 샌드위치 같이 생기긴 했는데 굉장히 짭니다. 거의 소금이에요. 간만에 기내식 이번엔 실패했습니다. 아, 그리고 좀 자려는데 이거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기내의 소음도 같은 경우는 일단 제 기준으로, 절대적인 기준 아니고 제 기준으로 보면 인도가 최고고요. 영국 젠지 그 단체 손님들이 탄 게 그 다음, 중국은 이제 그 중국은 그놈의 위챗이 말로 하는 타이핑이라서 지상에서만 소음이 좀 있어요. 앞뒤 간격이 좁은 만큼 화장실 가는 것도 빡셉니다. 뭐랄까 그 최근 탑승 중에 앞뒤 좌우가 모조리 좁은 건 정말 오랜만이에요. 복도로 나온 김에 갤리도 한번 담아보고요. 이 항공사의 정체성, 지금은 인도에 있지만 노르웨이전 Norse. 한참 멍 때리다 보면 이제 착륙 준비 안내방송이 나옵니다.
Crew, please prepare the cabin for landing.
방콕까지 이십이 분 남았네요. 야, 근데 진짜 제 옆자리는 세 시간 반 동안 쉬지 않고 주구장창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진짜 입술 옆에 거품 낄 것 같은데 계속합니다. 누랬던 인도 땅과 대비되는 초록의 태국 땅이 나왔습니다. 제 소중한 팔의 촉감을 지켜줬던 담요도 다시 챙기고요. 이제 항공기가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 착륙을 합니다. 타이항공의 에이 삼팔공이 주기되어 있네요. 저거 진짜 아깝습니다. 어디 팔리지도 않고 저렇게 방치되어 있어요. 타이항공은 코로나 때 한번 파산을 해가지고, 어, 에이 삼팔공 저거 인도한 지 십 년도 안 된 시점에 전부 퇴역을 시켰고요. 다시 부활시킬 생각은 없다고 하네요. 착륙을 무사히 마치니까 승객들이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 생일인가 봐요. 오늘 승객들은 흥이 굉장히 많네요. 춤까지 추면 딱 유튜브 각이긴 한데. 와, 그리고 옆으로 부탄항공 에이 삼일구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귀엽네요. 뭐 저것도 언젠간 타볼 기회가 생기겠죠? 방콕이 관광의 거의 성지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 오면 별별 항공사들을 다 만나볼 기회가 생깁니다. 여기 이란의 마한항공도 있네요. 저 항공사는 항상 저 자리에 있어요. 항공기가 비엣젯 옆에 주기를 마쳤고요. 의외로 아무도 일어나는 사람이 없습니다. 출발하기 전엔 거의 생 난리판이었는데 의외예요. 이제 저도 일어나겠습니다. 오늘 타고 왔던 이 좁아터진 좌석을 한 번 더 살펴보고요. 이 좌석, 최근에 탔었던 이코노미 중에 고통지수 일 위였습니다. 야, 이게 다른 건 잽도 안 돼요. 일단 앞뒤 좌우가 다 좁았고요. 제가 또 창가에 앉은 데다가 세 자리가 풀로 꽉꽉 들어차서 보통 이 정도는 한 시간 정도 타면 그때부터 고통이 막 밀려오기 시작하거든요. 앞뒤라도 넓었으면 좀 살만했을 건데, 야, 이 전부 좁은 좌석 자리, 거기다 창가는 확실히 힘듭니다. 칠팔칠은 복도 타세요, 복도. 거기다 오늘 비행은 사실 기내 환경도 거의 뉴델리 시장 한가운데 서 있는 것 같은 데시벨이 더해져가지고 육체와 정신이 모두 혼미했었던 오늘 비행이었습니다.
아, 사실 뭐 이거랑 같은 사양의 놀스항공 그리고 에어프레미아의 좌석 개조전 육칠팔오기, 야, 이거 짜릿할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프이코를 탔으면 이런 조파민을 못 느꼈겠죠? 오늘 인디고항공 칠팔칠 델리에서 방콕까지 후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항공 호텔 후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